오늘 착한 탁송에서 소개해드릴 제주도 탁송 후기는 지프 체로키 차량입니다. 제주도 서귀포에서 대구광역시까지 이동해드리는 제주 탁송을 의뢰받았고요. 안전하게 완료해드렸는데 두 번에 걸쳐 포스팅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서귀포 고객님 아파트에서 지프 체로키 차량을 인도받고 제주항으로 이동해드린 이야기입니다. 고객님께서는 제주에서 2주 동안의 시간을 보내고 대구로 복귀하시기 위해 제주도 탁송을 알아보셨는데 저희 착한 탁송이 가장 마음에 들으셨다고 말씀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대구에서 제주로 가실 때 이용하셨던 탁송 회사가 있으셨을 텐데 저희를 선택해주셔서 기분이 좋았죠. 엔진 경고등이 들어와 있었지만 고객님께서 운행에 문제 없다고 하셔서 다시 한번 확인을 받고 진행되었습니다. 전국으로 제주 탁송을 진행하는 몇몇 탁송 회사들이 있는데요. 제주도 탁송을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고 여러 업체를 비교해 보시면 저희 착한 탁송의 매력을 충분히 아실 것이라 자신합니다. 제주 서귀포에서 제주항까지는 50km 정도 거리가 되는데요. 직접 제주항으로 차량을 이동해 주셔도 되고 서귀포에서 기사님이 픽업을 해서 제주항으로 이동하는 경우에는 5만원으로 탁송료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 금액은 저희뿐만 아니라 공통된 금액이므로 고객님께서 제주항에 입고를 시키고 택시 타고 제주공항에서 비행기를 이용하시면 비용을 줄이실 수는 있습니다. 저희 착한 탁송 검차 사진을 보면 공통된 루틴이 있는데요. 정면을 확인한 후 항상 운전석 쪽부터 한 바퀴 돌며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검차를 완료하면 이제 제주항으로 운행을 시작합니다. 착한 탁송에서 배정하는 기사님들은 탁송보험에 모두 가입되어 있으므로 차량을 맡기시는 고객님께서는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은 저희 상황실에서 모두 받고 있으므로 확대해서 보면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착한 탁송은 제주도 탁송의 경우 제주항 사부두에서 선적을 하는데요. 직접 차량을 제주항으로 가져오실 고객님은 제주 사부두로 2시까지 오시면 됩니다. 배는 오후에 목포로 출발하게 되므로 도착한 순서대로 자동차들은 선적을 시작합니다. 제주항에서 출발하는 배는 당일 밤 10시 이후에 목포에 도착하게 되며 다음날 오전 중으로 고객님이 계신 곳으로 탁송이 진행됩니다. 먼저 온 차량들이 선적되고 있습니다. 선적하기 전에도 도착한 탁송 차량을 꼭 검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체로키 차량의 제주 탁송 업무는 목포행 배에 선적함으로써 제주에서의 1차 업무는 종료되었습니다. 다음 2편은 2024 #11에 있습니다. 저희 착한 탁송은 제주도 탁송 비용 및 선적료는 전국 최저임을 자신합니다. 언제든 연락 주셔서 꼭 비교하세요. 감사합니다.